오! 이거 어디야 이거? 착륙한 거예요? 추락한 거예요? <laughs> 그냥 물어요?
우리 개는 안 물어요. <laughs> 너무 귀엽죠?
안녕하세요. 대학의 모든 것 대학띵의 친절한 동준씨입니다. 자, 지난번에 세한대학교 영암 캠퍼스를 갔다 왔는데요. 오늘은 당진 캠퍼스를 만나러 왔습니다. 지금 함께 가보시죠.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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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탑승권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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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 좌석입니다.
아, 네. <laughs> 항공서비스학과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희 세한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는 교수님들께서 실제 항공사 객실 승무원 입사 교육을 모티브로 한 교육을 통하여 저희 재학생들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를 통해 전문적인 항공서비스인을 배출하며 사회에 공헌하고 있습니다.
세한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의 좀 특장점을 좀 듣고 싶은데,
세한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는 당진시청에서 당진시정 아나운서로 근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당진시정 아나운서 활동은 저희 항공서비스학과 학생들에게만 기회가 제공되고요. 학생들에게 큰 경쟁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여기도 좀 공간을 좀 설명해 주시죠.
이곳은 실제 객실 승무원 분들께서 비행을 하시기 전에 교육을 받는 곳처럼 똑같이 모티브로 하여 만들어진 목업실로, 이곳에서 저희는 전문적인 실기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학년 때까지 뭐 배운 거 있으면 조금 보여줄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거는 저희가 식사나 음료 서비스를 할 때 사용되는 카트인데요. 사용할 때는 초록색 페달 버튼을 누르면 <laughs>
아, 힘이 세야 되는 거예요?
실례하겠습니다. 카트 지나가겠습니다. 팔다리 어깨 조심하십시오.
오늘 저희 준비된 기내식은 오므라이스, 비빔밥, 스테이크 있습니다.
네.
어떤 걸로 드시겠습니까?
스테이크는 어떤 식으로 구워주시는 거예요?
미디움 이상부터 가능하십니다.
아, 그것도 다 돼요?
네, 가능합니다.
아, 미디움 주세요.
미디움으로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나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식사가 뜨겁습니다. 식사하실 때 유의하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네.
아, 예. <laughs> 항공서비스학과 구호나 뭐 그런 건 있어요?
여러분의 퍼스트 플라이트 그 순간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어우, 뭐, 뭐 있네.
여러분의
퍼스트 플라이트, 그 순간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오, 야, 뭐야? 혹시 잠시만, 저희 항공운항학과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저희 항공운항학과는 항공운항에 관련된 저희 전공 이론을 익힌 다음에 조종 실무 교육을 통해서 전공 이론과 관련된 실무 능력을 겸비한 전문 직업 조종사로 양성을 하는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장점은 좀 어떻게 되죠?
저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미국 삼 대 항공대학교 중 하나인 플로리다텍과 복수학위 제도를 체결하여 미국 조종사로 입사할 수 있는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국내 민간 항공사와 취업 약정형 조종사 양성 연계 과정 및 산학협정 체결을 통해 민간 항공사에 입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일 인당 백이십 시간의 국내 최다 비행 시뮬레이터 훈련을 실시하여 실제 비행에서의 기량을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아우, 청산 뉴스야. <laughs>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착륙한 거예요? 추락한 거예요? <laughs> 향후 진로나 뭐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될까요?
저희 졸업 후에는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비행 교관, 민간 항공사 조종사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군 조종사, 항공 관련 교수직 취업할 수 있는 다양한 경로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다음 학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항공정비학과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아, 예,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항공정비학과 지금 여기, 와, 장난 아닌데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실습장입니다. 항공정비학과는 자동차 정비하듯이 항공기를 정비하는 정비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삼 학년 때까지 비행기 정비사 과정을 공부하고 사 학년 때 자격증을 취득하고 공군이나 육군, 해군에서 헬기나 비행기, 즉 전투기를 정비해서 그 경력을 가지고 항공사에 취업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 세한대학교 항공정비학과만의 특장점이라든지 뭐 장소도 그렇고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어... 저희는 약간 특성화시키기 위해서 부사관보다는 장교를 밀고 있습니다. 올해도 한 열한 명, 작년에 열여덟 명, 그 전에 스물두 명이 공군 장교로 갔습니다.
아,
두 번째로는 무선 설비 또는 무선 통신, 드론 정비사, 이런 자격증도 저희가 같이 가르칠 수 있는 교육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가 누구?
최강 정비!
최강 정비! 교수님 안녕하세요. 여기 학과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희 세한대학교 전통연희학과는 한국 전통문화의 산실로 악기, 그다음에 노래, 춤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전통예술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학과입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떤 거에 제일 메인이세요?
어, 저는 이제 일단 타악이고요. 성악, 우리 전통 소리를 중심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좀 그럼 좀 스피드한 거 하나 보여줄 수 있나요? 아, 좀 화려한 거 좀.
스피드 한 이, 이, 이거는
그러면 이제 전통 연희학과를 나왔을 때 향후 진로나 어, 이런 건 좀 어떻게 될까요?
우선 첫 번째는 국내에 있는 국립, 공립, 시립 예술단체 입사해서 직장 예술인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졸업생들 스스로 팀을 창단해서 그들만의 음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예술 활동도 하고 있고요. 공연장 등의 이제 전문 인력으로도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 세한대학교 전통연희학과 날자!
날자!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그 여기는 어느 학과예요? 무슨 학과인지 제가 음.
예, 여기는 컴퓨터 공학 전공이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단순한 컴퓨터부터 시작해서 뭐 스마트폰이나 이 드론 같은 이런 시스템 혹은 아이오티 그런 시스템들에 대해서 하드웨어적인 부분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에 대한 개발 같은 것들을 주로 다루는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여기는 뭐예요? 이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간단한 이제 컴퓨터 공학에서 다룰 수 있는 예시를 하나 띄워놓은 건데요.
이 드론 자체에 들어가는 일종의 두뇌에 해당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거나 드론을 어디로 이동을 시키겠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관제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 컴퓨터 공학에서 다 다루는 그런 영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세한대학교 컴퓨터공학부를 나오게 되면은 어디로 진로를 방향을 가는지
요새는 사실 이제 디지털 전환 시대에 이래가지고 좀 특별하게 직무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개발자라든가 혹은 이제 이런 컴퓨팅 시스템을 갖다가 운영을 하고 유지 보수를 하고 접근하는 형태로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디지털 있는 곳이면 다 갈 수 있다.
예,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교수님, 인공지능 빅데이터에 대해서도 뭐 배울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laughs> 우리가 이제 학과 이름이 인공지능 빅데이터인데요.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이미지 안에 사람의 위치들을 우리가 찾아주는 그런 수색 드론을 만들고 싶다.
음.
그러면 그 사람의 위치를 우리가 찾아줘야 되잖아요, 이미지에서.
음.
근데 이건 우리가 사람은 쉽게 할 수 있는데 컴퓨터는 사실 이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이 단순하게 그냥 픽셀 정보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픽셀 정보 안에서 실제로 사람이 있는 부분이 어디인지를 찾아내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인공지능에서 하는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학생들이 만약에 오게 된다면은 어떠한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인공지능을 이제 인식이나 아니면 뭐 구별이나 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코딩화하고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본다는 그런 학과라고 생각하면 되겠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정리가 깔끔했나요?
네.
아, <laughs> 좋습니다. 이번에는 시각 영상 디자인 전공에 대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부는 디자인이라는 큰 틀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기초 조형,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 브랜드 디자인, 서비스 디자인, 영상 디자인 등등을 이제 기본 교육으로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전문성을 갖춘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전공 교육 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그 취업 후의 진로 같은 거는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저희는 졸업 후에는 이제 기업 디자이너로 취업을 해서 디자이너를 일할 수도 있고 모델링 전문가로 그래픽 디자인, 광고 디자인, 패키지 디자인, 편집 디자인 정말 다양한 디자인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려고 하는 후배나 뭐 입시생들을 위해 한마디 해주세요.
디자인은 혼자가 아닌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이제 모여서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협업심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 웹툰 애니메이션 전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웹툰 애니메이션 전공 좀 간략하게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웹툰 애니메이션 전공은 창의적인 웹툰과 애니메이션 작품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전반적인 과정을 다루는 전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어떠한 좀 장점, 특장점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네, 간략하게 몇 가지만 설명을 해드리자면 산업체 연계 교육 과정을 통해서 현장 실습을 강화하고 있고요. 트리플나인, 우라노스, 팀 아스트라 등 메이저급 웹툰 스튜디오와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와 협업을 하고 있어서 취업 연계에 있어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학생분은 좀 어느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신지.
네, 저는 지금 게임 쪽도 같이 하면서 애니메이션도 같이 하고 <laughs> 있습니다.
양쪽 다 생각하고 있는 거네요?
네, 여기가 폭이 넓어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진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선택지가 엄청 많네.
네.
여기를 치- 희망하거나 하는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까요?
K 웹툰이 전 세계적으로 붐을 일으키고 있고요. 애니메이션 영역도 미디어 아트와 광고, 애니메이션 등 점차 영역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웹툰과 애니메이션 쪽에 관심이 있다면 우리 세한대학교에서 함께 꿈을 키워나가면 좋겠습니다.
재밌나요? 아, 재밌죠. <laughs> 자, 이번에 게임 콘텐츠 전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수님 또 나오셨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게임 콘텐츠 전공은 어떤 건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원래 웹툰 애니메이션 전공에서 게임 디자인과 게임 제작을 같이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분리되어서 더 전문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신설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교수님이 두 과, 두 전공을 다 이렇게 나오신 거군요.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저희 그 게임 콘텐츠 전공에 대해 좀 특장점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저희 게임 전공은 게임 그래픽 전문 교육을 기본적으로 진행을 하고요. 더불어서 시각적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한 게임 기획과 제작, 그리고 그것에 필요한 비주얼 관련 소프트웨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 그래픽 및 게임 제작에 필요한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과 기업 연계 특강을 통해서 전공 능력을 심화시킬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좀 기획 같은 걸 냈을 때, 야, 이거 좀 개발, 기발한데? 라고 했던 건 좀 기억에 남는 거 좀 있으세요?
음. 저는 투디 애니메이션 담당이고요. 게임 <laughs> 전공 교수님 지금 출장 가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이번에는 데이터 경영복지 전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데이터 경영복지 전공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저희가 이천이십오 학년부터 이제 학, 학제가 개편이 되면서 새롭게 신설되는 전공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사 차 산업이나 에이아이로 인한 굉장히 급격한 사회 변화로 인해서 거기에 반영되는 모든 여러 가지 사회 실상이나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경영학과하고 사회복지가 융합해서 그런 현장의 데이터를 기반한 사회적 책임과 윤리적 리더십을 갖춘 학생들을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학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한마디로 경영학과 사회복지의 합작.
네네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럼 아무튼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신설되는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여기도. <laughs> 아, 그러면은 여기에 좀 특장점을 좀 한 번 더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희 전공은 사회복지 이 급 이제 취득을 하게 되고요. 바로 그 이후에 경영적인 소양을 쌓게 되고, 그리고 또한 영상 방식을 통한 수업을 진행을 해서 일과 학업을 같이 병행할 수 있도록 하는 최적화된 예, 융합 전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졸업 이후에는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나갈 사회복지 계통도 있겠지만 일반 기업에 여러 가지 일을 만들 수 있는 곳으로 진학을 할 수 있게 되겠고, 또 경영대학원이나 사회복지대학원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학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버벅댄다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인터뷰 좀 해도 되죠?
아, 네.
두 분 한번 인사를 먼저 좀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세한대학교 경찰행정학과 이재광.
김유빈입니다.
그 세한대학교 경찰행정학과에 관해서 짧게나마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세한대학교 경찰행정학과는 학생들의 자체 치안 활동인 폴센터 포스 및 누리캅스 활동, 무도 단증 취득을 위한 유도 동아리, 마지막으로는 지역 경찰관서를 비롯한 다양한 지역 기관들과 협약을 맺고 중앙경찰학교, 경찰수사연수원 등 현장 실습을 비롯하여 경찰 실무 능력 향상 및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포스 활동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포스 활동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앞서 말씀드린 포스는 폴센터 오브 세안스의 약자로 세안인들의 경찰이란 뜻으로 저희는 당진경찰서와 협약을 맺어 현직 경찰관 분들과 학생들이 빈집 및 도심 외곽, 학교 근처 원룸촌 일대 순찰 활동 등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같이 한번 파이팅 한번 하시죠.
세한대학교 경찰행정학과 화이팅!
자, 이번에는 반려동물 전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중문. 근데 이거 그냥 물어요?
우리 개는 안 물어요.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아, 귀여워라. 교수님, 요 반려동물 전공 좀 학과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네네. 아, 예.
음.
저희 학과는 보시다시피 다른 학교와 달리 유기동물 복지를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전국 최초, 대학 최초로 이제 유-, 시 지자체 유기동물 보호소를 저희가 유치를 해서 지금 이 아이도 저 엄마와 같이 유기동물이라서 보호를 하고 있고요.
음.
그 외에 이제 반려동물 행동지도사라고 국가자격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 국가자격을 취득하기 위한 특화 교육, 그 외 반려동물에 대한 모든 것을 섭렵할 수 있는 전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졸업 후에는 좀 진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졸업 후에는 일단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자격을 취득을 해서 뭐 훈련소를 창업을 할 수도 있고 지자체 동물복지 쪽 공무원도 가능하고요. 어떤 이런 반려동물 관련 용품을 연구하는 연구소, 예, 이런 식으로 진로가 아주 다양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저도 한번 안아봐도 되나요?
어, 그럼요.
어.
네.
오, 오, 안녕.
오.
그럼 교수님, 여기를 희망하는 어떤 학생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 학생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을 좀 해주시고 마무리하시죠.
네네네. 네네네. 반려동물은 이제 사람이 멸망하지 않는 이상 꾸준히 반려동물 산업, 반려동물은 계속 발전을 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려동물 전공을 선택을 하시면 풍요로운 미래가 무궁무진하게 펼쳐져 있고, 동물에 관심 있으시면 저희 세한대학교 반려동물 전공을 선택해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 밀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반려동물학과로 오세요.
오세요.
네, 이번에 사회복지 전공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교수님 먼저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예, 저희 이제 세한대학교 사회복지 상담학과라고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물론 이제 사회복지 전공이 되겠죠. 근데 이제 사회복지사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말 그대로 사회의 그런 이제 구성원들의 인간다운 이런 생활을 갖다가 영위하도록 돕는 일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말씀해 주신 대로 졸업 후 진로는 사회복지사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아, 이제 저희 그 사회복지 전공을 하면서 좀 특별한 것은 이제 자격증은 일단은 저희가 이제 사회복지 자격증 이제 이 급이 이제 졸업하면 어, 나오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평생 교육 그 자격증을 받도록 교과 과정들을 편성을 해서 두 개를 받을 수 있도록 좀 만들어 드렸고, 청소년 지도사라든가 상담사라든가 그 외에 또 뭐 여러 자격증은 또 이렇게 발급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방금 받은 그 자격증을 활용할 수 있는 모든 직업으로 다 갈 수 있겠네요.
어, 그렇죠.
네.
굉장히 그 폭이 좀 넓겠죠, 이제. 예.
음.
여러분들 인재의 꿈을 키우는 세한대학교에 많은 원서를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평생학습 전공과 청소년 상담 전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평생학습 전공과 청소년 상담 전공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청소년 상담 전공은 사회복지사 이 급을 취득한 후에 청소년 상담의 그 심화 과정을 이수하는 전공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학습 전공은 청소년 상담 전공과 마찬가지로 사회복지사를 기본으로 이제 해서 평생교육사 자격증과 심화 과정을 걸치는 전공 과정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졸업 후의 진로는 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졸업을 하게 되면 청소년 지도자 중에 청소년 지도사, 청소년 상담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청소년 수련시설 등에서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
교수님, 여기 오려고 하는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저희는 성인 학습자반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주말반에 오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어, 부동산학 전공을 만나러 이렇게 왔는데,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교수님, 부동산학 전공, 요게 뭔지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부동산에 대한 국민의 높은 관심과 경제에 미치는 직간접적인 영향으로 전문가의 수요가 증가되고 있는데, 이러한 필요성에 따라서 세한대학교는 부동산학과를 신설하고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자 이렇게 신설했습니다.
부동산학과를 나오게 되면 어떠한 가질 수 있는 어떤 장점이라든지 아니면 향후 방향이라든지 그런 건 좀 어떻게 될까요?
아, 비전.
네, 비전.
네. 그 우리 부동산학과의 그 강점은 높은 어, 취업률과 창업률에 있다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실무 중심의 그 교육을 통해서 최고의 부동산을 전문가를 양성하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글로벌 한국어 교육 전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숑숑숑. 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그 글로벌 한국어 교육 전공 어떤 걸까요?
네. 조금 생소하시죠?
음.
글로벌 한국어 교육 전공은 세계화를 주도하는 글로벌 한국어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다문화 사회의 전문 통합 인력 양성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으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음, 성인학습자 대상으로 이런 것들 하고 있다.
예, 예. 네네.
이제 할 예정이다. 네.
이십오 년 신설됩니다.
신설되면 이거 경축이네요?
그럼
경축! 와, 입학!
입학과 동시에 취업!
그러면은 이제 졸업 후에 진로는 좀 어떻게 될까요?
초중고 대학의 한국어 강사라든지 그리고 방과 후 돌봄 교사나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런 데서 강사로 활약할 수 있고요. 한국어 교사 자격증, 다문화 통합지도사 이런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어서 다방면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세한대학교 당진 캠퍼스를 쭉 둘러봤는데요. 특히 뭐 항공, 전통 연희, 그리고 인공지능 융합, 사회복지에 굉장히 또 특화되어 있어서 거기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을 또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요번에 서해선이 딱 생기면서 대중교통으로 서해선을 딱 타고 가면은 서울까지 오십 분 만에 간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저도 서울로 가야 되는데 빨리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 후후!